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경남 김해에서 영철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백진성이라고 합니다. 그 사이 뭐 한 20일 정도 못 찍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이 바쁘기도 바빴고, 또 요즘 또 코로나 19라고 하죠. 그게 워낙 또 너무 또 이렇게 전국을 강타하기 때문에 저도 좀 이제 바쁜 거를 이제 잠시 다 멈추고, 지금부터 이제 또 유튜브에 신경을 써볼까 합니다. 우리 지금 장사하시는 분들이나 또 우리 제자님들도 그렇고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 저 소규모로 장사하는 식당, 병원, 약국, 뭐 기타 등등 지금 손님들이, 사람들이 일단 사람 많은 곳에는 안 가니까 많이 힘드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이게 뭐 1년 12달 가는 건 아니니까 또 우리 또 의학계에 계시는 분들이 또 신약을 제가 처음에 경자년 제 처음 소개를 할 때 신약이 개발된다라고 제가 미리 예상을 했었는데, 역시나 그래 또 올해는 또 지금 막 그 의학계에 계시는 분들이 신약을 개발하고 또 있는 중일 것입니다. 그 이제 곧 신약이 나오고 또 사람들이 또 많이 안 움직이고 자제를 하게 되면 이 코로나도 이제 곧 안정이 될 거라고 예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자, 국민 여러분, 우리 힘을 냅시다. 자, 요 앞전에 경자년 그러니까 태어난 달로, 내가 1월 달에 태어났다, 2월 달에 태어났다, 태어난 달로 보는 경자년의 운세 1편을 요 앞전에 찍었어요. 그러다 한동안 쭉 계속 지금 안 찍고 왔는데, 오늘 이렇게 다시 2편을 찍습니다. 자, 오늘은 경자년 7월생부터 12월생까지 해가지고 찍으려고 하는데 시간 안에 찍게 될까 모르겠습니다. 뭐 보통 한 15분 막 길어봤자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자, 지금부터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경자년, 자, 7월생, 7월달에 태어나신 분이 경자년에는 어떠한 일이 생길까? 자, 핵심 키워드는 변덕을 부리지 말자입니다. 그리고 나이별로 하면 20, 30대에 해당되시는 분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 자, 현재 하고 있는 일이나 공부나 또는 여러가지 그런 환경을 과감하게 때려치우거나 또는 일단 보류하고 빨리 많이 돈 버는 쪽으로 시선을 돌릴 것입니다. 해서 좌충우돌도 많이 할 것이며 실수, 실언, 실행, 하다의 뜻이 담겨 있으니 절대 새로운 일의 도전이나 변경 등을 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이어지는 2021년 내년 운세가 그닥 좋은 운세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각별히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고소득이나 고수익의 불법 탈법 등의 일에도 관련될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음이 급해지는 해입니다. 진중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30, 40대가 바라보는 경자년의 운세는 직장인은 다른 곳으로 정근 또는 보직 발령이 나서 움직이다. 근데 가보니까 아주 어렵고 힘들다. 짜증과 스트레스가 완전 만땅이다. 그래서 업무가 너무 과대해서 몸까지 축이 나서 병까지 든다. 이로 인해서 내가 이직을 할까 어쩔까 생각을 하며 직장 변화가 강하게 이어질 것이라고 예상되어집니다. 사업자들에게는 새로운 돌파구를 찾다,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다, 틈새 시장을 노리다 등의 긍정적인 행동 양상을 보이나 현실적으로 가장 문제되는 것은 자금 회전이 막히다입니다. 또는 무리한 대출을 받다의 상황이 초래되며 대출 또는 차용을 하더라도 나갈 것이 더 많아져서 오히려 더 힘들어진다. 이런 부정적인 측면도 예상되어지는 해입니다. 때로는 운이 또 개개인이 다 틀리니까 받침이 되어서 잠깐의 호황은 있을 수 있으나 결국에는 샴페인만 먼저 터뜨리는 그런 형국으로 치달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법적인 문제까지 도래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7월생에 5, 60대에는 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완전히 경보령이 발동되는 해이니 진짜 다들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특히 가까운 지인들이나 동료, 친구 등을 조심하시고 씀씀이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힘이 들다, 특히 감정적으로 외롭다, 허전하다, 무엇인가에 매달리고 싶다, 이런 심리적인 고민이 들어오는 해이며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다, 답이 없고 수입은 뻔하고 지출은 극대화되는 한 해이며 이를 극복하기 위하여 무리수를 두는 해라고 예상되어집니다. 남자분들은 여친이 생길 수 있으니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백년해로할 운은 아닙니다. 그냥 즐긴다는 마음으로 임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경자년 8월생, 8월생들이 경자년을 맞는 운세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8월생들의 핵심 키워드는 주의를 조심해라.
자, 20, 30대는 친구 따라 강남 가다, 마음 맞는 사람끼리 서로 모여서 뭔가를 도모하다, 회사에 들어가다 또는 같이 사업하다, 같이 공부하다 등의 의미이며 이로 인해서 덕보다는 실이 많아지는 해인 걸로 예상되어집니다. 7월생보다 더 강한 기운이 들어와서 직장을 그만두다, 장사하다, 사업하다, 내 기술력을 가지고 과감히 뛰어들다의 의미이며 때로는 즉 완벽한 기술을 가지고 또는 공부한 이들에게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여 사람들에게 인정받다, 시험이나 취업 등에 합격하고 취직하다의 반대적인 개념도 강한 해입니다. 즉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에게는 기회가 오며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이들에게는 상과 벌이 확실히 나누어지는 해로 예상되어집니다. 자, 30, 40대는 직장인들에게는 회사에서 나의 위치에서 인정받다, 윗사람이 나에게 관심을 보이다, 나에게 후배나 나의 일과 고민을 같이 해줄 사람이 생기다. 악운으로 작용할 때는 나를 도와주러 오는 귀인이 돌려 나를 배신하다, 나를 아주 힘들게 하다, 직장 동료, 사업 파트너들이 등을 돌리다 해서 심리적 갈등과 고민에 쌓이다. 그래하여 직장을 그만두게 되다 등의 악재도 끼어 있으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8월생들은 예민하고 깔끔하며 사람을 많이 가리고 의심이 많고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한 사람들입니다. 올 한 해는 주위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않게끔 처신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5, 60대는 7월생보다 더욱더 8월생들에게는 조심해야 할 일들이 더욱 많은 한 해입니다. 새로이 만나는 사람들 특히 경계해야 하며 돈으로 하는 모든 일을 완전 100% 수도꼭지 잠그듯이 꽉 잠그어서 돈을 갖다가 내지 않아야 할 것이며 어느 업종이든 절대 고수익, 고소득의 유혹에 절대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꼭 유념하셔야 될 것입니다. 자식에 대한 근심도 생길 수가 있으며 애가 갑자기 공부를 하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하여 돈을 벌려고 하거나 또는 여친을 만나서 학업을 게을리 할 수 있는 운이 되겠습니다. 자, 경자년 9월생. 9월생들에게는 20, 30대는 어떤 일을 겪게 될까를 보면 학생의 경우에는 각종 시험이나 스펙을 쌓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어지며 결과치로는 다소 불운한 성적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의의 복병도 기다리고 있으나 열심히 하시면 만족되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여자의 경우에는 남친이 확실하게 생길 수 있으며 처음에는 굉장히 좋아. 그런데 시간이 흐를수록 지날수록 본인이 해야 할 일은 손 놓은 채 남친에게 매달려 먹고 놀고 마시고로 치달을 수 있으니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임신의 징조도 본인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30, 40대는 멀쩡히 다니던 직업을 포기하고 갑작스럽게 장사를 한다면 날뛸 수 있는 운이니 참고하시고 틈새 시장을 찾았다, 나의 기술 또는 전문성으로 새로운 일을 찾다, 계획하다, 꿈을 꾸다의 뜻이 함축되어 있는 한 해입니다. 사업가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올 한 해 흥미진진한 한 해가 되리라 예상되며 갑작스럽게 돈이 확 풀리다, 새로운 거래처가 많이 생기다, 바쁘다, 돈이 확확 돌아간다 의 의미가 깃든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장비를 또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장비를 사다, 기계를 새로 들이다의 뜻도 담겨있는 한 해가 될 것으로 짐작되어집니다. 자, 5, 60대 되신 분들은 내 자식들에게 돈이 들어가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또는 생기다, 남자에게는 애인이 생기다, 여친이 생기다의 뜻이 담겨 있으며, 핵심은 무직자의 경우에 새로운 사업을 모색하다, 그리고 직장을 구하다, 지인의 소개로 직업을 가지다, 돈 투자할 곳을 찾다 등의 일이 벌어지리라 예상되며, 여자의 경우에도 남친을 찾으며 또 남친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남친이 나에게 안 좋으면 돈까지 요구하는 그런 경우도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돈이 있을 경우에는 새로운 투자처를 찾다, 고소득 고위험성의 직종을 바라보다의 의미이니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라며 정신적인 우울증도 따르는 해이기도 합니다. 자, 경자는 10월생입니다. 20, 30대는 학생의 경우에는 기존 공부하는 것에 따로 내가 그 외에 따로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공부가 생기다. 주로 특별한 기술이나 취미, 호기심에서 비롯된 학과 공부 이외의 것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하고도 사이가 멀어질 수가 있으며 갑자기 하고 싶은 일들이 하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갑자기 싫어지다. 그래서 휴학이나 군입대 등으로 쏠릴 수가 있는 한 해입니다.
직장인이면 직장을 그만두고 쉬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 백수생활을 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라며, 의욕이 없어지고 몸이 괜시리 시름시름 아플 수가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업무가 너무 많아져서 스트레스가 심해 신경질적으로 변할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30, 40대에게는 솔로들은 여성운이 들어오기는 하나 그리 오래 가지는 못할 듯 보여지며 혹여 결혼까지 가더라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천천히 신중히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직장인들은 직장을 그만두고 장사 또는 사업으로 전환할 수도 있고, 자금이 또 사업하는 사람들은 자금이 풀리지 않아 발만 동동 구르는 형국으로 이어갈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직장 내에서 구설수에 시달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는 사업자들은 자금이 잘 돌아가나 7월 이후로는 막힐 운이 되오니 특별히 자금 관리가 필요한 해이며, 기혼자들은 이별수가 있으니 말과 행동과 모든 그 주의사항을 점검하시어 조심하셔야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50, 60대들은 자식이 각종 시험운에 놓여 있으며 합격으로는 한 60%, 50%에서 60% 사이에 머물 것으로 보여지며, 운이 나쁠 시에는 학업을 미루고 여친을 만나 푹 빠질 수 있는 그런 운에 놓여 있기도 합니다. 이사운이 또 들어와 있으며 각종 문서에 대한 변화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땅문서, 집문서 쪽의 투자는 흉할 것으로 예상되니 삼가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경자년 11월생. 자, 11월생은 자월생이라고 합니다. 자, 20, 30대에서는 학생의 경우에는 이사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기도 하며 살고 있는 집이나 기숙사, 원룸, 자취 등의 이동 변동운이 들어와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선배들의 권유로 인해서 일자리 및 공부 등의 도움은 있을 수 있으나 결론적으로는 시간 낭비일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고, 자격증이나 공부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기도 하나 돈이 씨가 말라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될 상황으로 몰릴 수가 있습니다. 남자일 경우에는 여친이 생길 수 있으며 이로 인해서 돈이 더욱더 필요하겠죠. 그래서 잘못하게 되면 위험한 범법행위, 뭐 도둑질, 강도질이 아니고 해서는 안 될 어떤 고수도 고위험의 그런 직종에도 들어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30, 40대는 직장인의 경우에는 구설수, 시비수가 많이 생길 수 있으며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줄 상황이 생겨 대출을 할 수도 있고, 대출을 해가 했을 시에는 돈이 다시는 들어오지 않으니까 뭐 안 받으려면은 대출해가 빌려주십시오.
자, 그리고 일거리가 많아지며 각종 스트레스와 압박감으로 시달릴 수 있으니 심신안정을 하기를 바랍니다. 이런 운에는 취미생활을 가져서 즐거운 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업자에는 대출을 하다, 한데 대출 신청한 일들이 잘 풀리지 않다, 이런 뜻의 의미이며, 일은 많아지고 거래처도 늘어나는 듯 하나 현금이 안 돌아서 골치 아픈 일들이 발생할 걸로 예상되어지며, 핵심은 돈 관리를 잘 하셔야 할 때입니다. 주위 지인들이 도와주마 나서기도 하지만 절대 믿어서는 안 되며 오히려 그 도움이 악재가 되어 관재까지 생길 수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5, 60대에는 이사, 땅문서, 집문서, 차문서, 직장문서, 사업문서, 투자문서, 대출문서, 공과금 문서, 세금문서 또는 관재로 인한 법원문서, 이혼문서 등 온갖 사람이 살아가면서 닥칠 각종 문서운에 노출되어지는 운이니 주의에 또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문서 변동을 하시면 안됩니다. 꼭 참고하시기 바라며 어떤 문서를 잡더라도 아주 힘이 들 운이니 절대로 안정을 하시어 흉한 기운들을 뿌리쳐야 할 운들입니다. 직장인이든 사업인이든 무직자이든 돈으로 인한 모든 것에는 흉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12월생이 경자년을 바라봅니다. 자, 12월생은 이제 축월생이라고 합니다. 자, 20, 30대에는 어떤 일이 생길까? 학생들의 경우에는 하던 일이나 공부 등을 잠시 보류하고 돈 벌러 우르르 나간다 그런 의미가 있으며 그 일로 해서 돈을 벌기는커녕 오히려 빚더미에 앉는 꼴이 될 수가 있으니 내 주위에서 벌어지는 고소득 고수입 등의 불법적인 일들에 현혹되지 않기를 간곡히 부탁합니다. 원래 12월생은 우직히 자기가 하는 일에 열심히 우직함으로 하고는 있지만 올해에는 변화와 변동과 변심의 소용돌이 속에 끼어있는 형국이니 쓸데없는 일들에 현혹됨이 없이 그냥 꾸준히 하시던 거를 계속 하시면 됩니다. 변동을 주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30, 40대는 사업자이든 직장인이든 올 한해는 새로운 기회가 왔다고 착각하는 착시현상이 오는 운이며 오히려 그 기회로 인해서 아주 흉하여짐으로 각자 하고 있는 일들이나 계속 우직하게 하는 것이 안전빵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잠깐의 반짝이 운에 지나지 않으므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진들에게 사기나 권모술수에 당할 운이오니 경계를 잘 해야 할 것이며 올해는 무조건 자중하여 절대 일을 벌이지 말아야 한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감정적인 문제는 스스로 처리해야 될 것입니다. 자, 5, 60대는 올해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면 절대 다시 되돌아오지 않는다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곳간 열쇠를 잠궈야 할 것이며, 남자의 경우에는 새로운 이성운이 다가오나 그 인연으로 인해서 연결이 되어지면 니도 죽고 나도 죽고의 운이 되니 눈 감는 것이 좋으리라 예상되며, 여성분의 경우에는 남친이 생기거나 배우자가 생길 운세에 놓여 있고 그 인연으로 인해서 잠깐의 도움과 마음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운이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직업에 관심을 가지게 되며 직장을 구하기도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사업자나 직장인 모두 12월생은 운의 흐름이 기인을 가장한 악연, 기회를 가장한 파멸의 기운이 담겨 있으니 자중하셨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7월부터 12월까지 태어난 달로 보는 경자년의 운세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